안녕하세요. 저는 옌유엔유엔입니다. 오늘 저는 한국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하겠습니다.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샤이니를 좋아했습니다. 그래서 한국의 패션 잡지와 티비 프로그램을 보게 되었습니다. 그 후로 한국어를 공부하고 싶어졌습니다. 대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드디어 한국어를 공부할 기회가 생겼습니다. 그곳은 바로 세종학, 세종학당이었습니다. 세종학당에서 한국어를 가르쳐 주시는 김 선생님은 유머스럽고 착하십니다. 왕 선생님은 미소를 지으며 친절합니다. 그래서 저는 두 선생님을 모두 좋아합니다. 처음에는 한국어 발음이 어려워서 배우기가 힘들었습니다. 하지만 열심히 공부하다 보니 흥미롭고 재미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 학기부터 한국어 문법에 좀 어려워졌습니다. 하지만 선생님들께서 자세히 가르쳐 주시고 저도 연습을 열심히 해서 한국어 문법에 많이 익숙해졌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한국 문화에 대해 많이 알려주셨고 한국 친구와 또 한국 친구도 소개해, 소개해 주었습니다. 한국 친구의, 한국 친구와 함께 문화 수업 시간에 김밥, 비빔밥을 만들고 자주 밥도 먹고 연락하며 서로의 공부를 도와주었습니다. 그러면서 제 한국어 실력이 더 많이 늘고 한국 문화에 대해 더 자세히 알게 되었습니다. 저는 재미있는 한국과 중국의 문화 차이를 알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는 중국 사람들은 평소에 따뜻한 차를 마십니다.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사계절 대부분 찬물을 마신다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중국에는 낮잠을 자는 시간이 있습니다. 하지만 한국에는 낮잠을 자는 시간이 없다는, 있, 없다는 것입니다. 제 한국 친구의 말로는 중국 사람들은 평소, 중국 사람들은 천천히 하는 것을 즐기는 편이라고 합니다. 반면에 한국 사람들은 뭐든지 빨리빨리 하는 습관이 있다고 합니다. 중국의 낮잠 문화도 한국 사람들이 말하는 만만디 문화에서 온 것 같습니다. 각 나라의 문화는 알수록 정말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.
저는 한국어 공부가 좀 어려워도 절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공부할 것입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앞으로도 한국 친구와 자주 교류하고 싶습니다. 기회가 된다면 직접 한국에 가서 문화 체험하고 싶습니다. 저는 지난 일 년 동안 예쁜 선생님들, 재미, 재미있는 친구들과 함, 같이 공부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. 앞으로도 선생님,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는 세종학당 생활을 하고 싶, 계속하고 싶습니다. 저에게 한국어를, 저에게 한국어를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준 세종학당에 정말 고맙, 고맙고 선생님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. 이상으로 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